안녕하세요. 오늘은 예판건 주문이 있어가지고 이렇게 영수증이 굉장히 많아요. 모찌 12월 되기 전에 포장해야 돼가지고 점심 먹고 와서 이제 포장해요. 아, 로또에 당첨됐으면 좋겠다. 그죠? 로또를 10년째 하고 있지만 당첨이 된 적은 그거 5만원이랑 5천원? 그것만 돼봤는데 1등이 돼야 되는데 1등이. 아, 일단 로또에 만약에 당첨이 된다면 옆집 아파트를 살 거예요. 옆집 아파트를 사가지고 포용 이제 사무실을 만드는 거죠. 내 아지트. 회사 그만두고. 아, 행복하다. <laughs> 나의 행복한 아지트. 그래서 이제 옆집에서 이제 애기 보고 뭐 가족들이랑 밥 먹고 옆집으로 이동해서 사무실 이제 포장하고 놀고 뭐 그런 생활? 여기까지. 그렇게 해서 살았으면 좋겠다. 예쁜 도안 막 사고 회사 안 가니까, 원래 회사 안 가면 5시에 일어나는데 회사 가면 5시에 일어나는데 말을 잘못했네. 이제 그렇게 했으면 좋겠다. 아, 그렇게 하고 싶다. 귀엽죠? 호빵모찌라고 하는데 이게 요 뒤에 날개가 있어요. 이렇게. 아, 다른 분들은 네일 아트 하잖아요. 저는 네일 아트가 없어요. 직업이 음식을 만드는 사람이라 가지고 네, 뭐 그렇습니다. 네일 아트 못해요. 액세서리, 금속 액세서리도 못하고, 파본이 몇 장 나오면 내가 써주고 나머지는 이렇게 포장을 해주고. 얘는 옥수수를 든 모찌인데, 이거 보세요. 또 날개가 달렸어요. 이렇게. 화질이 어둡네, 되게. 진짜 예쁜데 이거. 이거는 왜 어반 도안을 왜 샀냐면 제가 옥수수를 좋아해요. 옥수수 킬러예요. 그래가지고 귀여워서 샀죠. 옥수수다 이러면서. 이게 모찌가 소리님 도안호 소리님 도안인데 이게 굉장히 구하기 힘들어요. 사람들이 다 사가, 채팅 빠른 사람이 사가니까. 그래서 맨날 못 사고 구경만 하다가 이제 최근에 사게 됐죠. 최근에. 이렇게. 와, 포장 한 건 다 했다. 일단 저녁에 택배 예약해가지고 예판건 5개 정도 보낼 수 있을 것 같아요. 빨리빨리 보내드려야지. 기다리실 텐데. 그죠? <clears throat> 아, 내일은 원래 쉬는 날이거든요. 근데 반차 쓰고 출근하라고 그래가지고 내일 반차 써요. 하나만 자르면 되지. 이렇게 해가지고 이제 랩핑지에 잠깐만. 아까 잠깐 낮잠 자려고 이불 깔았는데 이불 치워야겠네 다시. 수봉인데 너무 많이 써가지고 이거밖에 안 남았어요. 새로 접어야지. <clears throat> 좀 새로운 도안을 쓰고 싶은데 새로운 도안 없나? 이거 되게 이쁜데 이거 그냥 이거 해야지. 어쩔 수 없다. 요거 짜잔. <clears throat> 이게 너무 많구나 이게. 이렇게. 어? 이렇게 해야지. 아, 확실히 네일 아트를 안 하니까 되게 없어 보인다. 그죠? 손도 막 쪼글쪼글하고. 쪼글쪼글. 내가 말해놓고 좀 더 웃기네. 아, 이거 진짜 랩핑지 너무 예쁜 것 같아요. 레전드다 진짜. 이 하얀 눈밭에 이 달이 너무 예뻐가지고 랩핑지 샀잖아요. 너무 예뻐가지고 지금 랜덤 박스 되게 고민하고 있어요. 뭐를 얼마에 팔까 고민하고 있어요. 10장 접어야 되나? 이거를? 10장 접기엔 좀 많은데?
2, 3, 4, 5, 6, 7, 8, 9, 10. 자, 지금부터 여기다 하나하나 접어가지고 포장해 보겠습니다. 하나, 둘, 셋, 넷, 다, 여, 일곱, 여덟, 아홉, 열. 응, 딱 맞다. 이렇게 해가지고 놓고, 응? 안 맞네. 제 손 기형인가 뭐 이렇게 자꾸 선이 안 맞아요. 선이. 늙었나? 이거 다 보내면 되겠다. 넣어가지고 이렇게 할까? 꿀벌 꿀벌 화분 있나? 없네. 꿀벌 도무송을 넣었으니까 여기다 꿀벌 붙여야지. 이렇게. 예판건이라 따로 뭐 크게 뭐 없어요. 여기다가 짠! 겨울 모찌. 고 아, 저번에 촬영하는데 발이 보이는 거예요. 글쎄 여기 밑에. 여기 밑에. 그거 얼마나 창피하던지 부끄러웠어요. 한 동영상 20분 찍고 다 지웠잖아요. 발 보여가지고 창피해서. 발가락은 아니고 그냥 발목? 그러니까 발목 양말 신은 발목. <laughs> 왜 발목 양말 신으면 그 발목에 살 보이잖아요. 양말 짧아가지고. 그게 너무 싫어서, 싫다기보다 창피했어. 아, 이게 걸리적거리네. 이쪽으로. 옆으로 가라. 그래서 편안하게 접게. 오늘은 딸내미가 몇 시에 올라나. 제가 딸내미 오는 시간을 냉장고에 스케줄 있는 데다 적어놨는데, 사실 살림하면서 애기만 키우고 싶어요. 육아에 집중하고 싶고, 근데 그게 쉽게 안 돼요. 고정적인 수입이 있는 회사를 가야죠. 슬픕니다. 회사를 가는 게. 뭐 일자리가 있어서 뭐 얼마나 행복하고 좋겠어요. 그죠? 근데 <laughs> 안 가고 싶어. 아유. 다 썼네? 다 써. 풀테이프 리필을 또 쿠팡에서 많이 사놨어요. 그래가지고 쓸 수 있어. 원래는 양면 테이프 접는데 오늘 시간이 없어서.
아, 요즘은 너무 피곤해요. 자도 자도 피곤하고. 아, 맞다. 포장만 하면 왜 졸리죠? 다들 안 그러신가? <laughs> 산타복 입은 모찌? 귀엽죠? 이렇게 네, 잘 안 보이네. 짜잔. 이렇게 약간 포장할 거. 이거 이렇게. 유니콘. 아, 이것만 포장하고 한숨 자야겠어요. 졸려서 도저히 안 되겠다. 포장한 지, 영상 찍은 지 17분 만에 졸리다니. 여러분, 그래서 학교 다닐 때 잠 많이 안 자고 수업 들으려면 밥을 배부르게 먹으면 안 돼요. 응? 배부르게 먹으면 어떻게 되냐면 졸려요. 졸려. 많이 졸려. <laughs> 아, 안되겠다. 졸려가지고 쓰러지겠다. 여러분, 이것만 포장하고 빨리 자러 가야겠어요. 아, 그거 알아요? 사람이 너무 졸리면 눈알이 뒤집어지는 거? <laughs> 제가 지금 딱 그런 상태입니다. 눈알이 뒤집어지는. 자, 페인트 모찌를 넣었으니 페인트 모찌를 붙여주겠습니다. 그래야 예판 때 구분하기 쉬울 테니까. 뭐 접을 게 이렇게 많아. 안 되겠다. 여기다 붙여. 졸려서 안 되겠어. 모찌 랩핑지는 나중에 접자. 딸기롤 동송. 아, 딸기롤 동송 너무 아까워 죽겠어요. 화분이 많아가지고. 속상해. 이걸 하모님도 아닌데 너무 귀엽죠? 죄송해요. 하품해가지고. 하품이 막 나와서 쓰러지려고. 졸려서 눈이 뒤집어지는 상태입니다. 네. 있다. 아닌데? 이거 아닌데? 없나? 그냥 써야지 그냥.
요즘 크리스마스 wrapping지가 너무 귀여워가지고 봐도 봐도 질리지가 않아요. 이렇게. 귀엽죠? 최애 wrapping지. 이거 아닌데? 뭐지? 양말. 양말도 무슨. 다 했다. 빨리 포장하고 한숨 자야겠습니다. 아, 딸내미 오기 전에 30분이라도 휴식을 취해서 자야 돼. 졸려서 쓰러진다. 아이고. 어디다가 놓지? 아, 이거를 비닐에 놓기 애매한데 사이즈가. 그냥 넣어도 안 찢어지겠죠? 누가 진짜 막 미친 듯이 흔드는 거 아니면? 그냥 이렇게 넣어줄게요. 사은품도 넣어야지. 사은품. 이만 영상을 끊겠습니다. 안녕.